짜요 스윙 정면에서 보여주는 게 이거지. 이런 느낌. 그러면서 약간 보세요. 몸이 안 돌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는 거지. 짜요 느낌. 자, 이렇게 가마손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가요. 그러면 오른팔도 보세요. 오른팔도 이렇게 되지 않잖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신체 구조가 오른팔이 펴지면서 나가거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매경 골프 갔을 때도 제가 어떻게 했어요? 쟁반 이렇게 들지 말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들어야 된다고. 쟁반을 이렇게 들면 안 된다. 이게 다 엎어친다. 이렇게 들어야 아래로 내려간다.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던진다. 제가. 그쵸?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필링을 이런 식으로 갖고 가라. 그거를 가마손 느낌을 이렇게 풀고. 그러면 팔꿈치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안 가잖아. 이런 식으로 가면 봐봐. 팔꿈치가 이렇게 빠지잖아. 이런 식으로 가면 봐봐. 몸이 팔꿈치가 빠지는 게 아니라 내 몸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시면 이렇게 들어가지. 이렇게 이거는 진짜 최악이에요. 하지 마세요. 오른손 쟁반? 오른손 쟁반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공 치지 말고 연습장 오잖아. 공을 한 번씩 던져봐요. 이거 놓고, 자, 드라이버 놓고 잘 보세요. 그냥 백스윙을 든다고 생각하고 들어보세요. 왜 여러분들 다 이렇게 들 거야. 이렇게. 그럼 봐봐. 벌써 지금 내 손이 내 몸을 벗어났어. 그 여러분들 이렇게 던질 거예요. 골프 못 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백스윙을 들어서 오른손 한 손으로 공 던지세요. 저 이거 진짜 많이 시키거든요. 레슨할 때 다 이렇게 들어요. 자, 보세요. 다 이렇게. 다는 아니겠지 또. 또 다라 그러면 또 제가 또 그러니까 다 대다수의 분들이 꼬꾸라지잖아. 그러니까 공을 어떻게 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쟁반은 이렇게 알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똑바로 섰을 때 쟁반이 이렇게야. 이렇게. 그러면 우리의 신체 각도는 손목은 이렇게 움직이고 팔꿈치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앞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갈 거야. 잘 보세요. 정면, 이거 옆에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어깨 벌써 엎었지. 왜냐하면 손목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손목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손목 방향이 이렇게 움직이기가 용이해요. 사람의 신체라는 거는. 사람의 신체는 각도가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작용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가는 게 용이해. 그러면 엎어치겠죠. 이 손목의 각이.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렇게 치면 물론 수없이 많이 연습을 해서 프로급 되는 사람들은 동네 저처럼 되면 이렇게 해도 이런 식으로 가서 어깨가 안 나가서 이런 식으로 던질 수 있다. 하지만 그 정도로 연습이 돼 있지 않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아까 지금 짜요라고 들어갔죠. 짜요, 가마솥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가잖아. 보세요. 이렇게 옆에서 보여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그쵸? 이렇게 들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드는 분들이 되게 많아. 이걸 힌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게 쟁반 받친다는 못 칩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되면 보세요. 보세요. 헤드가, 제가 이 상태에서 헤드를 잡을게. 그냥 한 손으로 잡고. 어떻게 돼 있어요? 헤드가 뒤로 가 있잖아, 여러분. 이렇게 치겠지. 이렇게 돼 있죠. 몸이 돌아가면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습장 가서 공 한 번씩 던지고 연습하세요. 이렇게. 손바닥 방향 정확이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게 수직낙하고 이게 힌지 유지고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 여기가 벽이 있다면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가면 내가 그냥 알아서 이만큼 내려가면 체중 이동도 되고 골반의 턴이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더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궤도론자예요. 저는 궤도를 진짜 극도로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제가 항상 라이브 할 때마다 얘기를 하지만 이 궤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궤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궤도잖아요. 잘 보세요. 사람의 신체가 왜 이렇게 들어가야 되냐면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내려가기가 용이하겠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손목의 방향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나는 이쪽으로 떨어지기가 용이한 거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손목의 방향이 이렇게 가기가 용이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수직 낙하를 시키면서 자연스럽게 체중이 이동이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얼마나 이 궤도가 중요하냐면 이 클럽을 들고 있지 않아도 잘 보세요. 우리의 신체는 가장 단순하게 얘기해서 오른쪽 어깨와 왼쪽 골반이 연결돼 있고 왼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연결돼 있습니다. 그게 가장 그냥 쉽게 얘기할 때 왼발이 나가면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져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안 가잖아. 이걸 우리 군대에서 갔을 때 고문관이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걸어갈 때 반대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연결돼 있거든. 그러면 잘 보세요. 왜 궤도가 중요하냐. 아까도 얘기했죠. 뭐 허리를 돌리세요. 저는 이 레슨을 왜 아마추어한테 하지 않냐면 궤도가 맞지 않으면 허리는 절대 못 돌려요. 그리고 궤도가 맞힌 다음에 어느 정도 되는 사람한테 그걸 또 강한 파워를 위해서 상하체 분리를 시키면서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들어갔죠. 어깨가 보세요. 이 손목 자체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떨어지기가 용이해. 그럼 제가 오른쪽 어깨와 왼쪽 골반이 연결돼 있다 그랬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떨어지면 얘는 골반이 어떻게 돼요? 밀리죠. 이 밀린 상태에서 팔꿈치가 들어와서 이렇게 돌면 여기서 회전이라는 게 이루어지거든. 근데 자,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잘 보세요. 옆에서 보여줄게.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되면 밀리면서 수직 낙하가 되고 여기서 들어가면서 회전이라는 걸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어떻게 돼요? 자, 얘가 돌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자, 보세요. 어깨가 이렇게 돌지, 옆에서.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나가지. 이거를 클럽을 들고 짧게 들고 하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거야. 이렇게 들었죠? 그래서 밑으로 내리면 봐봐. 어깨가 지금 들어가지 않고 여기가 헤드가 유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빵 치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포지션을 찾을 수 있는데, 골반을 먼저 돌려버리면, 왜냐하면 얘랑 얘랑 연결돼 있다 그랬잖아. 얘를 돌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를 먼저 최초로 돌려버리면 어깨는 앞으로 튀어나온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레슨을 절대 하지 않아요, 아마추어들한테. 근데 그걸 막 뒤에서 막 돌려주고, 저는 레슨 할 때 절대 뒤에서 돌려주지 않습니다. 어느 급 돼야? 프로 이상급이나 주니어 이상급 돼야지 그 동작을 소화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깨가 밑으로 떨어져야 얘가 보세요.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떨어지면 봐봐, 얘가 밀리잖아. 이게 체중이동이지 벌써. 그럼 우리가 딱 들어서 이렇게 딱 치면은 약간 역회자가 일어나면서 여기서 딱 일어나면 이게 올바른 스윙이거든. 근데 여기서 이게 막 이렇게 돌려봐. 그러면 보세요. 손목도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이렇게 나가기가 용이해. 근데 이걸 돌려. 어깨 확 엎붙지. 평생 슬라이스 쳐요. <laughs> 네, 여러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네. <laughs> 무슨 소리인지 아셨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체중이동, 어깨회전, 제가 수직낙하, 그리고 제 레슨을 찾아보면 절대 디뎌라, 밟아라, 돌려라, 골반 먼저 미세요, 이 레슨 절대 없어요. 제 레슨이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700편이 넘는 영상을 올렸지만 저는 그 레슨을 단 한 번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이 손 방향이나 힘 쓰는 방향이 중요한 거지. 이렇게 가야 된다. 그러니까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거든. 수직낙하나 이런 식으로 다 돌아가거든. 그래서 최초로 이 방향을 가기 위해선 제가 오늘 하던 짜요를 간 거지. 40만 대 풀었기 때문에. 그 전에 제가 푼 레슨이 오른쪽 어깨 들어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가라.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자, 드라이버 하나 치고, 자, 다음 방으로 올라갈게요. 요 정도는 칠 수 있다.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요런 느낌으로 가면, 자, 이렇게 들어서 오른쪽 어깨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왼손은 살짝 빼고 오늘은 이렇게 들어서 어깨 딱 이렇게 되지 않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 벽이 여기 있잖아요, 벽이. 이걸 지금 벽이라고 생각할게. 그래 들었죠? 이렇게 이렇게 던져야 돼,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다시 보여주면 오른손이에요. 오른손 잘 보세요. 오늘 할 거.
이게 로테이션이에요, 여러분. 절대 여기 왔을 때 이 샤프트 자체가, 이 헤드 자체가 내 몸을 옆으로 벗어나면 안 돼. 그래서 최초에 유지했던 걸 그대로 가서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제 피니시 쪽에 대한 손목의 모양을 지금 알아야지. 다음 챕터로 올라가면. 잘 보세요. 이렇게 갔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래서 손목은 이렇게 잡은 다음에 공을 던져서 이렇게 잡지 말고 이렇게 가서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느낌이. 자, 이렇게 들었어요. 그대로 올라가는 거야. 자, 정면으로 보여줄게요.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 옆에서 보여줄게요. 옆에서, 옆에서. 한 요 정도. 요 피니시. 요렇게, 요렇게 피니시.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 오른쪽 손목각 보세요. 오른쪽 손목각. 이렇게 되신 분들 제가 봤을 때 100명 있으면 99명. 이게 무슨 소리냐? 99명. 이렇게. 요렇게 된 거. 잘못된 거 한번 보여줄게요. 잘못된 거. 이렇게 되신 분들 99명이다. 솔직히 말해서 100명이지. 100명인데 이렇게 치면 골프 못 쳐요. 네, 진짜로. 되게 중요한 거예요. 되게. 그리고 여러분들 거의 다 치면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저는 수천 명을 레슨을 해봐서 그거에 대해서 그걸 통계를 내서 여러분들 다 알려드린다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다 이렇게 쳐요. 앞에도 보여주면 오른손이 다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놓고, 자, 이런 식. 그대로 갈게요. 오른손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샤프트가 이렇게 거의 똑바로 돼 있거든. 근데 이렇게 돼 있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너무 안타깝지. 너무 안타까워. 진짜로. 네.